10초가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 시간인데 사실 쉽게 경기가 풀리지 않으면 굉장히 좀 짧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좀 쉽지 않네 하면서 좀 적극적인, 말씀해주신 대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면 또 좋겠고요.
네.
이화영 선수 같은 경우는 물론 아까 보셨듯이 대체 능력이 참 좋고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수비 형태의 선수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결국에는 저렇게 마지막으로 몰리게 되면 폐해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할 필요가 있어요.
또 황규현 천하장사님께서 네, 너무 정확한 또 피드백을 주셨네요.
<laughs> 네.
저렇게 진짜 수비를 계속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마지막에 이제 송준혁 선수가 마지막에 이제 파고든 것처럼 틈이 생깁니다.
그렇죠. 계속 수비를 완벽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네. 또 최선의 방어는 또 최선의 공격입니다.
우선은 앞서 있는 이화영인데 두 번째 판
좋습니다.
청사빠 송준혁, 홍사빠 이화영.
샅바챙기. 이제 해야죠. 자,
들어올렸습니다. 안 넘어가네요.
아, 자꾸 다리스파를 또 놓치네요, 이화영 선수. 아, 이거,
그래도 말씀해주신 대로 수비는 되고 있습니다만 계속 보겠습니다. 자세를 낮췄던 송준혁 다시 일어났고요.
예.
20초가 흘렀습니다. 네, 샅바 싸움에서 쉽지 않은 이화영.
목이 감겼어요.
계속 파고들고 있는 송준혁. 자, 계속
같이 목을 감싸나요? 자, 뿌려치기.
쉽게 승부가 끝나지 않고요. 뿌려치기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자, 시간이 계속 흐르고 있는데요.
예, 지금 송준혁 선수 힘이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자, 10초.
시간이 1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9초, 8초. 이번 판도 연장으로 이어지나요? 계속 3초. 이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양 선수 다 좋습니다. 자세도 좋고 공격 첫 타이밍, 맞대결 다 좋은데 확실한 마무리가 없네요.
그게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두 판 연속 연장으로 이어졌고요.
네.
네, 맞습니다.
물론 양 선수 서로 수비도 잘하고 잘하지만 자기만의 주특기, 그러니까 알고도 넘길 수 있는, 상대방이 알고도 넘어가는 그런 기술을 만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 두 선수는 이제 본인의 경기를 다시 돌려볼 텐데, 또 이 황교안 천하 선수님 말씀하신 대로 본인만의 기술을 또 추석 대회 전까지 잘 준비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1대 0으로 이화영 앞서 있습니다만 연장으로 넘어왔고요.
앞서 전광판에는 이화영 선수가 경고를 받은 것으로 보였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송준혁 선수는 진짜 약간의 한 끗 차이로 그 마무리를 지금 짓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잘 파고 들어가는데 그 마무리가 정말 잘 안 되고 있네요.
1대1을 만들어서 그 세 번째 판을 노려야 하는 송준혁인데 적극적인 모습 기대를 해보겠고요.
그렇죠.
연장! 두 번째 판도 연장입니다.
자, 이화영 선수 다리잡 잘 챙겼습니다. 지금
자, 송준혁 보여주세요.
1대0으로 이화영이 앞서 있습니다만.
너무 뒤로 빠지면 큰 기술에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송준혁 선수 지금 스텝 잘 해줘야 됩니다. 지금.
자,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있고요.
자, 잡치기, 밀어치기.
연장전에서도 네, 시도
오! <laughs>
야,
넘어왔습니다. 이화영.
아, 이화영 선수 대처 능력 좋습니다. 상대방의 중심이 뒤를 물러나는 걸 순간적으로 잘 판단을 해가지고요. 잡치기, 이은 밀어치기까지 아주 좋은 한 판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저렇게 계속해서 뒤로 물러나면서 수비를 하게 되면은 결국 마지막에는 틈이 생깁니다.
이렇게 2대0으로 이화영이 진출하게 됐고요. 바로 이어집니다. 구미시청 씨름단의 김재훈, 정읍시청 씨름단의 황찬섭 선수입니다.
네, 청사파 구미시청 김지훈이고요.